큐앤큐 육 강 삼, 사 번 들어가자. 자, 이글 같은 경우는 자, 이 어떻게 되냐면 이 핑크색이 이제 주제다. 사실 이 메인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순서 미리 얘기할게. 이게 이렇게 되거든. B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C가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A가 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맨 마지막 부분에서 in short 이렇게 나오잖아. 이 부분이 이제 부연이라고 보면 돼. 주제를 다시 반복하는 이런 구조로 돼 있고, 그래서 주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부연 부분에 있어서 빈칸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이거는 순서 문제 이미 나왔으니까 어, 선생님 생각할 때는 이제 문장 넣기 충분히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in short와 however를 이용해서 연결사 문제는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그거 염두에 두면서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이렇게 연두색은 어법이다. 어법 조금 조심하라는 거. 자, 그럼 들어가 보자. 오래된 격언, use it, 그것을 사용해. 그렇지 않으면 lose it, 그것을 잃어. 라는 이러한 오래된 격언은 is never more appropriate. 결코 더 적합하지 않습니다. 뭐보다는? When referring to flexibility, 유연성을 언급할 때보다는. 그러니까 유연성을 언급할 때보다 더 적합하지는 않다. 그 얘기니까 이러한 속담은 어디에 있어서 가장 적합하니? 바로 유연성을 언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적합하다. 이렇게 딱 되잖아. 그지? 이런 거 이제 빈칸 대비를 잘 해야 돼. 그리고 이렇게 when 다음에 ing가 나왔어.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주어 비동사가 생략된 거지. 여기서는 일반적인 we are이 생략됐겠지. 그래서 이거는 언급하다가 되니까 능동에 ing가 왔다. 자, 그러면서 이제 B로 가는 거야. 음, 그거에 대한 이제 예를 한번 들어주는 거지. 우리 눈에 이제 for example 이런 거는 없지만은, 그래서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매우 유연합니다. As noted, 언급되어지는 것처럼. 언제? 한 유아가 그의 발가락을 막 씹을 때 또는 그의 발을 그의 머리 뒤로 막 올려놓을 때, 그지? 왜 애가 가만히 있는데 막 발을 뒤로 올리고 막 하는 경우 있잖아. 그지? 이런 거를 했을 때 언급되어지는 것처럼. 참고로 요 as는 어떤 뜻이 있냐면 이게 앞문장을 받는 위치의 역할을 할 때가 있어. 위치의 역할. 그러니까 앞문장을 받지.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매우 유연하다. 이러한 사실이 언급되어진다는 거야. 그러면 원래 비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자, 비동사를 적어주기도 하는데 보통 이제 as 같은 경우는 얘 자체가 비동사를 품고 있다라고 보는 경향이 있어. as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얘가 이제 비동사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생략돼 있는 케이스지. 그래서 해석은 언급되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피피가 온다. 참고로 알자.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어법으로 그렇게 많이 내는 케이스는 아니다. 자, 참고로. 자, 그 다음에 이제 B로 가는 거야. 그런데 그러나 이러한 유연성, 바로 앞에서 언급했던 아이들이 보여준 이러한 유연성은 보통 short-lived, 아주 기간이 짧습니다. 음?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일시적입니다. 이 얘기지. 만약 그 아이가 활동적으로 남지 않는다면.
그리고 만약 그 아이가 유연성과 관련된 활동에 관여하지 않는다면, 뭐와 같은? 체조와 레슬링과 같은 이런 활동에 관여하지 않는다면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답은 unless가 되는 거다. unless. 자, 그래서 이제 성인으로서, 성인이 되어서 우리들은 뭐한다? 유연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 성인으로서 우리들이 유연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 다소 빨리, 당연한 얘기지만은 만약 뭐하다면 우리가 의식적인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유지하려는 그런 의식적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더 빠르게, 아이들보다 더 빠르게 그 유연성을 잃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바로 주제를 반복하겠지. Flexibility, 그 유연성은 does not have to disappear. 그 나이와 함께 뭐 사라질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사라지는 건 아니다 이 얘기야. 하지만 그것은 종종 does. 이거는 대동사지. 뭐 한다는 거야? 종종 사라집니다. 이 얘기지. 사라집니다. 왜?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 그래서 명사 왔잖니. 뭐 때문에 사라지니? 단순히 운동 부족 때문에 사라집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러니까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었어? 응? 유연성이라는 거는 사용하지 않으면 사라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 얘기 처음에 이제 속담을 통해 가지고 주제 던졌고 너무 제너럴 하다 보니까 그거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어 설명하고 마지막에 이제 부연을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주제를 반복하지. 유연성은 나이와 함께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 운동 부족 때문에 그렇게 사라지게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마지막 부분도 빈칸 괜찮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삼, 사 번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